젊을 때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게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참고 맞춰주고 이해하고 양보하면 관계가 좋아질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말을 삼키고 마음을 접고 내가 한 발 물러섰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분명해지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잘해주는 건 미덕이 아니라 손해다. 특히 노년에는 잘해줄수록 나를 힘들게 만드는 특정한 유형의 사람들이 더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이건 냉정해진 게 아니라 경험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기운도 많고 회복도 빠르고 사람에게 쓰는 마음이 부담이 덜했습니다. 하지만 60대, 70대 이후에는 다릅니다. 감정 소모가 크고 마음 회복에 시간이 걸리고 사람 관계 하나가 하루 컨디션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에게 잘해줄지 누구에게 거리를 둘지를 의식적으로 선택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선택을 잘못하면 인생 후반부가 불필요하게 피곤해집니다. 살다 보면 이런 경험이 쌓입니다. 처음엔 도와줬는데 나중엔 당연하게 여기고 한번 배려했더니 계속 요구하고 마음을 써줬더니 고마움보다 불만이 늘어나고 참고 넘겼더니 선을 점점 더 넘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잘해준 결과는 관계의 개선이 아니라 나만 더 지치는 구조였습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것처럼 모든 친절이 좋은 결과를 낳지는 않습니다. 잘해줘도 괜찮은 사람과 절대 잘해주면 안 되는 사람의 차이는 아주 단순합니다. 고마워하는 사람은 작은 배려에도 마음을 표현하고 선을 넘지 않으려 조심하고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하지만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은 다릅니다. 내가 해준 건 기억하지 않고 못 해준 것만 크게 보고 점점 요구가 많아지고 거절하면 서운해하거나 화를 냅니다. 이런 사람에게 잘해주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기울어져 있습니다. 젊을 때는 착하다는 말이 칭찬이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착하다는 말이 만만하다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건 착함이 아니라 경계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무리한 부탁에는 웃으며 거절하고 감정 쓰레기는 받아주지 않고 반복되는 요구에는 거리를 두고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는 줄이는 것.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내 삶을 지키는 기본 자세입니다.
결국 노년의 인간관계는 얼마나 잘해주느냐가 아니라 누구에게 잘해주느냐의 문제입니다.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잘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내 기운을 아껴야 하고, 내 평온을 지켜야 하고, 내 하루를 소중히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 질문 하나를 마음에 두면 됩니다. 이 사람에게 잘해준 뒤 나는 편안해지는가, 더 지치는가? 답은 이미 당신의 몸과 마음이 다 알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가장 마음이 상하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내가 진심으로 잘해줬는데 상대는 아무렇지 않게 여길 때입니다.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이고 오히려 더 요구할 때 마음은 서서히 식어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관계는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은 기억을 선택적으로 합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은 아주 특징적인 기억 방식을 가집니다. 내가 해준 일은 금방 잊고, 내가 못 해준 일은 오래 기억하고, 한 번의 거절은 크게 여기고, 10번의 배려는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관계가 오래될수록 항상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내가 그렇게까지 잘해줬나? 왜 나는 늘 부족한 사람이 되지? 이 감정이 반복되면 관계는 이미 건강하지 않습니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에게 잘해주면 존중이 아니라 권리가 됩니다. 처음엔 부탁이었습니다. 이번에만 좀 도와줘. 그 다음엔 요구가 됩니다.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그리고 어느 순간 권리가 됩니다. 왜 안 해줘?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은 내 호의를 내 의무로 바꿔버립니다. 이때부터 잘해주는 사람은 고마운 존재가 아니라 항상 있어야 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 구조가 만들어지면 아무리 애써도 존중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관계가 더 위험한 이유로 젊을 때는 이런 사람에게 잘해줘도 회복할 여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다릅니다. 감정 회복이 느리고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고 관계 하나가 하루 컨디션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에게 기운을 쓰는 순간 그날 하루가 무거워지고 며칠 동안 마음이 피곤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 문제입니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은 절대 나중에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몰라도 나중엔 알겠지. 시간 지나면 고마운 줄 알겠지. 하지만 경험이 말해줍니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은 나중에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문제는 상황이 아니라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 태도는 그 사람의 성격이자 습관입니다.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은 배려가 아니라 거리 조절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더 잘해주면 관계가 나아질 것 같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잘해줄수록 요구는 늘어나고 기대는 커지고 불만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설명도 설득도 아닙니다. 조금씩 거리를 두는 것, 부탁을 모두 들어주지 않고 즉각 반응하지 않고 감정까지 책임지지 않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돕는 것. 이것만 해도 관계의 균형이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해야 할 한 문장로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건 인생의 에너지를 바닥에 쏟는 일이다. 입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확장이 아니라 정제의 시기입니다. 누구에게 마음을 쓰고 누구에게 거리를 둘지 분명히 해야 삶이 편안해집니다. 사람 관계에서 가장 지치게 만드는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선을 넘으면서도 전혀 미안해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사소합니다. 말이 조금 거칠고 부탁이 조금 무례하고 간섭이 조금 지나친 정도. 하지만 문제는 이 조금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반복될수록 그 선은 점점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선을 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본인은 선을 넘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악의가 있어서 선을 넘는 경우보다 감각이 둔해서 선을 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남의 시간을 자기 마음대로 쓰고 사적인 영역을 거리낌 없이 캐묻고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간섭하고 불편한 말을 던지고도 웃어넘깁니다.
그리고 상대가 불편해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정도 가지고 왜 그래? 우리가 그런 사이잖아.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이 말이 나오면 이미 그 사람은 상대의 선을 존중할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선을 넘는 사람에게 잘해주면 관계가 아니라 침범이 됩니다. 선을 지키는 사람은 내가 허락한 만큼만 들어옵니다. 하지만 선을 넘는 사람은 내가 허락하지 않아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한번 허용하면 그 다음부터는 더 쉽게, 더 깊게 들어옵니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편해지는 게 아니라 숨막히게 됩니다. 전화가 부담이 되고 만남이 피곤해지고 얼굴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빠집니다. 2단계까지 오면 이미 잘해준 관계가 아니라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가 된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선을 넘는 사람이 더 위험한 이유는 젊을 때는 선을 넘는 사람에게도 웃으며 넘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다릅니다. 내 공간이 더 소중해지고 내 시간이 더 귀해지고 내 평온이 삶의 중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선을 넘는 사람을 곁에 두면 삶 전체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 기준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사람은 내 선을 존중하는가? 이 질문에 망설임이 생긴다면 이미 그 관계는 조정이 필요합니다. 선을 넘는 사람은 거절을 배우지 못한 사람이 아니다. 존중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성격이야. 악의는 없어. 내가 조금 참으면 되지. 하지만 쇼펜하우어식 시선은 다릅니다. 존중은 성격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선을 계속 넘는 사람은 내가 불편하다는 신호를 알아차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관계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선을 넘는 사람에게 필요한 건 더 큰 이해가 아니라 명확한 거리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더 잘해주거나 더 이해해주면 상황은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선을 더 쉽게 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아주 단순합니다. 반응을 줄이고 설명을 길게 하지 않고 거절을 분명히 하고 반복되면 거리를 두는 것. 이건 싸움이 아니라 내 삶의 경계를 지키는 행동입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얼마나 참고 견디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나를 지키느냐의 문제입니다. 선을 지키지 않는 사람과 거리를 두는 것은 인정 없는 행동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사람 관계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위험한 유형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큰 문제 없어 보이지만 함께할수록 이상하게 내가 점점 지쳐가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항상 내가 더 참고 있지? 왜 이 사람은 늘 편해 보일까? 이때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힘들어질수록 그 사람은 더 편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이 유형의 사람은 싸우지 않습니다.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습니다. 겉으로는 늘 무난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그래도 저 사람은 괜찮은 편이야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늘 이런 구조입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고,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맞춰주고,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감정을 삼킵니다. 반면 그 사람은 늘 같은 자리입니다. 편안한 위치에서 받기만 합니다. 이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내가 힘든 걸 알아도 바꾸지 않습니다. 이 유형은 내가 힘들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알면서도 아무것도 바꾸지 않는 사람입니다. 내가 지쳐 보여도 원래 내가 잘하잖아 라고 넘기고, 내가 부담스럽다고 말해도 그 정도는 괜찮지 않아? 라고 말하고, 내가 조심스럽게 표현해도 내가 예민한 거야 라며 되돌립니다. 이건 무심함이 아니라 관계에 대한 책임 회피입니다. 이 사람에게 잘해주면 관계가 좋아질 것 같지만 현실은 반대입니다. 잘해줄수록 그 사람은 더 편해지고 나는 더 지쳐갑니다. 이 관계에는 균형이 없습니다. 내 배려는 늘 기본값이고 내 희생은 보이지 않으며 내 한계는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균형이 깨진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나를 소모시키기만 합니다. 젊을 때는 이런 관계도 인생의 일부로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다릅니다. 하루의 에너지가 귀하고 감정 회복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마음의 평온이 삶의 핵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내가 힘들어질수록 상대가 더 편해지는 관계를 유지하는 건 삶의 질을 스스로 깎아내리는 일입니다. 이 유형의 관계를 끊거나 줄이려 하면 대부분 이런 감정이 올라옵니다. 내가 너무 냉정한가? 이 정도도 못해주나? 괜히 미안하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문장이 있습니다. 나를 지키는 선택에 죄책감은 필요 없다. 관계는 한쪽만 힘들어지는 순간 이미 건강하지 않습니다. 이 관계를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상대를 설득하는 것도 내 마음을 더 설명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내가 하던 걸 멈추는 것. 먼저 연락하지 않고, 먼저 맞춰주지 않고, 먼저 감정을 책임지지 않고, 먼저 희생하지 않는 것. 이렇게만 해도 관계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 사람이 조금이라도 다가온다면 관계 조정이 가능하고 아무 변화가 없다면 그 관계는 원래부터 내가 떠받치고 있던 관계였다는 뜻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마지막 기준으로 내가 없어지면 그 사람의 삶은 편해지고 내 삶만 무너지는 관계라면 그건 이미 잘못된 관계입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어야 합니다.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를 끝내거나 줄이는 것은 사람을 버리는 행동이 아니라 내 인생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